1과 2, 나의 모국어는 침묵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30쪽 볼까요? 30쪽 보시면 가치 있는 경험을 글로 표현하기라고 나옵니다. 글로 표현하는 방법은 처음 순서는 내가 어떤 가치 있는 경험을 했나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고요. 그것을 정리를 해야 되죠. 장소, 때와 내용, 깨달은 점 등 가치 있는 경험을 구체적으로 정리하고 나서 어떻게 드러낼 수 있는 방법, 일반적으로 수필을 많이 쓰지요. 수필 같은 거에서 이렇게 처음에는 요거 넣고 중간 끝에는 요렇게 넣자라고 해서 글 내용을 구성한 다음 씁니다. 그것을 글로 표현하는데요. 다 쓰고 나서 함께 읽고 점검, 내용과 표현을 조금 이상한 부분은 없나, 이 부분은 잘 되었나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경험을 떠올리기, 경험을 정리하기, 내용을 구성하여서 글로 표현하고 그 다음에 점검하기. 됐습니다. 자, 이 수필에서는요, 역설이라고 하는 것이 나옵니다. 역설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나요? 겉보기에는 말이 안 돼요. 그것을 모순이라고 해요. 모는 창, 순은 방패란 뜻이에요. 창과 방패를 함께 파는 사람처럼 말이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겉보기에는 말이 안 되는 말이지만 그 속에 중요한 사실이나 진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기서 예를 든 것이 나옵니다. 읽어보시고요. 효과입니다. 참신하고 생생한 전달을 할 수 있고요. 새로운 시선으로 그 대상을 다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느냐? 강조하여서 나타낼 수 있죠. 역설을 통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하면서 다시 단조로운 표현을 피하고 모순되는 사물이나 관념을 연결해서 읽는 사람들한테 신선함을 줍니다. 이번에는 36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작품 해설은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 작품 정리 들어가 볼까요? 36쪽 작품 정리, 수필입니다. 경수필이라고 하지요. 가볍다란 뜻입니다. 자신의 주변의 이야기를 통해서 가볍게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가벼운 수필, 경수필이고요. 제재는 침묵과 언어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격이네요. 자신의 이야기를 고백적으로 이야기하고, 성찰이지요. 생각, 반성하고 생각한다. 둘 다 살핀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역설적. 나의 모국어, 말을 하는 것이 침묵이라고 하는 말이 안 되는 것을 제재로 사용했지요. 주제입니다. 침묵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라고 합니다. 특징입니다. 자신의 체험에서 얻은 생각을 독백체, 혼자 이야기하는 형식으로 표현하고 있고요. 친근한 어투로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전달하여서 독자한테 감동과 깨달음을 주고 있습니다. 역설 표현, 맨 마지막 문장이지요. 그 역설 표현이 나타난 인디언의 말을 인용을 하여서 중요한 내용을 어떻게 한다? 강조하고 강한 인상을 주게 됩니다.
이 수필의 짜임은 처음, 중간, 끝 되는데요. 처음에는 인디언 축제에 갔다. 인디언 축제에 갔는데 기대와 다르게 침묵의 응대를 받았다. 나는 침묵이 인디언 부족의 전통임을 알고 자신의 언어 습관, 나의 언어 습관을 반성하고 다시 살펴보았다. 그래서 인디언들에게 침묵은 무엇을 의미하느냐를 되살리고 그들을 이해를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전체 내용입니다. 본문 들어가 보겠습니다. 33쪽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 처음 들어가 있지요. 인디언 축제에 갔다라고 하는 것이 들어가는데요. 쭉 읽어보시면 자신의 생각과는 달랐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인디언들을 만났으나 인디언들이 글쓴이에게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그래서 이것은 어디 있느냐? 여기 뒤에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자기 앞에 있는 존재를 가장 잘 느끼는 방법이 아니고는 침묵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지요. 이 전통이다라고 하는 거 하나 더. 자, 처음 부분에서는 글쓴이의 기대가 대화를 주고받을 것이다 라고 했지만 인디언들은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고 가만히 있었죠. 그래서 추측, 나를 불청객으로 여기냐라고 했지만 경험을 통해서 깨닫는 게 무엇이다? 아, 침묵을 통해서 상대방을 느낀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4쪽입니다. 자, 34쪽에서는 자, 돌아와서의 이야기, 그 다음에 인디언들을 이해하는 이야기가 들어가는데요. 자, 미국에서 돌아온 나는 어떻게 하느냐? 누군가를 만날 때마다 인디언 흉내를 내면서 5분이고 10분이고 가만히 있었죠. 그러니까 괴팍하고 거만한 사람이다 라고 평을 듣게 됩니다. 그걸 통해서 내가 또 깨달은 게 있지요. 침묵은 겉으로 흉내를 내는 것이 아니라 존재의 평화로움, 내가 편안하게 느끼고 상대방도 편안하게 생각하게 할 수 있는 것에서 저절로 나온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되고요. 두 번째는 내가 별명을 받게 되지요. 그것은 뒤에 나옵니다. 자, 인디언들한테 이름을 받았는데 너무 많이 말해 라고 하는 별명을 받았대요. 그것으로서 나는 또 어떤 깨달음을 얻느냐? 쓸데없는 말을 너무 많이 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겠죠. 자, 그래서 중간 부분에서는요, 인디언 부족의 전통은 대화 시작하기 전에 침묵으로서 상대방을 먼저 느끼고 나는 너무 많이 말해 라고 하는 말을 들은 것처럼 쓸데없는 말을 너무 많이 하면서 살고 있다 라고 하는 거. 그러면서 끝부분에 인디언들을 이야기합니다. 여기 부분이 중요하겠죠. 당신의 모국어는 무엇입니까? 라고 인디언들한테 물어보면 우리의 모국어, 우리가 말하는 것은 침묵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자, 중요한 말이지요. 말보다 침묵으로 상대방을 더 잘 느낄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지요. 그래서 요것은 말이 안 되지요. 그 모순된 표현 속에 진리나 깊은 의미를 담고 있지요. 그래서 역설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국어는 침묵입니다. 역설. 여기까지.
다시 한번 여기 봐주시면은요. 침묵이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 사전적으로는 말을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인디언들의 침묵은 무엇이냐? 온전히 듣고 알고 느끼기 위한 또 하나의 언어이다. 그래서 인디언들의 모국어는 뭐다? 침묵이다. 라고 한 번 더 강조하고 있지요. 끝.